안녕하세요, 우지입니다. 오늘은 불닭에서 신메뉴가 나왔다고 해서 신메뉴 리뷰를 해보려고 해요. 짠! 이렇게 이번에 불닭에서 로제 시리즈가 새로 출시가 되었다고 하는데, 요즘에 로제가 엄청 대세잖아요. 그래서 특히 요즘에 로제 떡볶이를 엄청 배달을 많이 시켜 먹는데, 불닭에서 로제 시리즈가 나와가지고 너무 기대가 돼요. 로제 불닭 떡볶이랑 로제 불닭 납작당면 이렇게 두 가지를 가지고 왔거든요. 이거 너무 귀여운 게 뭐냐면 호치가 꽃을 달고 있어요. 여기 보면은 장미꽃을 머리에 달고 있네요. 미친. 이거는 납작당면이라고 해서 이렇게 호치가 납작해져 있는 모습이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 너무 귀엽죠? 라면은 이거 되게 뜯는 비닐? 그 뜯는 뚜껑이잖아요. 근데 이거는 이렇게 플라스틱 뚜껑이어가지고 먹을 때 컵, 그 앞접시 용도로 쓰기에 좋은 것 같아요. 로제 불닭떡볶이 소스랑 그 다음에 후첨 분말 이렇게 두 가지 들어있고, 불닭 납작당면 소스 들어있고, 그 다음에 후첨 분말이 두 개가 들어있어요. 그 다음에 떡은 이렇게 납작당면도 이렇게 들어있기 때문에 먼저 조리하기 전에 넣을게요. 이렇게 소스만 먼저 넣었고요. 물을 붓고 전자레인지에 돌려서 올게요. 엄청, <laughs> 엄청 뜨거워 보인다. 후첨 분말 소스를 넣을 거고, 이렇게 데우고 치즈 분말까지 같이 넣어줬어요. <laughs> 납작당면이 엄청 맛있을 것 같아요. 제가 진짜 납작당면 엄청 좋아해가지고 진짜 기대돼요. 짠! 이렇게 완성이 됐습니다. 이거를 먹어볼게요. 근데 먹어보기 전에 이거를 어떻게 해야 잘 보일까 해갖고 제가 접시를 갖고 왔거든요.
할게요. 아, 진짜 맛있겠다. 진짜 냄새 좋다.
여기 왼쪽에 있는 게 로제 불닭 납작당면, 그리고 오른쪽에 있는 게 로제 떡볶이에요. 맛있겠다. 먹어볼게요. 이거 침 흘래. <laughs> 거슬려. 딱 기대했던 맛인데 엄청 역시 로제라 그런지 많이 안 맵고 꾸덕꾸덕하고 맛있어요. 그리고 저처럼 떡볶이에 꼭 납작당면을 추가해서 드시는 분들은 진짜 좋아할 것 같아요. 진짜 맛있는데? 이거는 쌀떡볶이고 엄청 쫀득쫀득하고 맛있다고 하더라고요. 제가 원래 편의점 떡볶이 같은 거 잘 안 먹거든요. 맛있다. 떡볶이도 진짜 맛있는데 전 개인적으로 납작당면이 진짜 맛있는 것 같아요. 이거 엄청 자주 사 먹을 것 같아요. 사실 <laughs> 아침에 국수를 먹었거든요. 그래서 어머, 불었다. 이거 넣으면 맛있을 것 같아서 좀 남겨놨어요. 섞어서 먹어볼게요. 더 맛있을 것 같아요. 보이세요? 맛있을 것 같죠? 맛있다. 진짜. <laughs> 이거랑 더 잘 어울리는데? 많이 맛있네요. 중국 당면이랑 같이.
중국 당면에 떡볶이 말아서. 맛있다. 진짜 이렇게 먹을 걸. 이게 더 편해요. 와, 이거 진짜 로제 불닭, 로제 불닭 이거냐 중국당면 진짜 맛있어요. 맥주 땡기는데? 꾸덕꾸덕. 진짜 맛있겠다. 그리고 생각보다 떡이 양이 너무 많아. 제가 진짜 배부른 상태였는데도 벌써 배불러요.
근데 소면 먹는 게 너무 맛있다. <laughs> 더워. 에어컨 틀었는데도 더워. 맛있어. 이 제가 섞은 이 소면이랑 중국당면이랑 같이 먹어볼게요. 중국당면에 싸서 이렇게. 엄청 맛있어요. 아, 살찌는데. 오늘까지만 먹고 저녁 굶겠습니다.